나폴리 피싱, 자, 나폴리 호를 타러 새벽 다섯 시에 선사로 도착했습니다. 배 타러 가면 돼요, 바로?
네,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
여섯 시 반까지 올라가면 되는 거죠.
네, 천천히 올라가시면 약간 더 지연될 수도 있어요.
네.
뭐 주의보 떨어졌어요? 지금 현재 주의보 상태예요. 그래요? 네.
거기 그 오천항 그쪽으로 가면 되죠? 해양경찰 있는 쪽.
요 바로 앞에 있어요. 골목 나가면 바로 앞이에요.
아, 주차 여기다 하, 해놓고 가도 돼요?
정면. 네. 예, 예, 여기 아까 해놓으신 거 그대로 놓으시고, 네, 올라가시면.
네. 아, 알겠습니다.
배위치는 뒤에 바로 가게 배별로 위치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어요.
아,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잘 다녀오십시오.
예. 요렇게 주차장이 있는데, 주차장에는 차가 그렇게 많이 주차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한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다 주차를 못 하더라도 저기 이제 항 쪽에 가서 주차할 수 있으니까 이쪽에 주차하려면 좀 일찍 와야 되는 것 같아요. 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어우, 바람 많이 부네. 자, 안녕하십니까. 다잡웅입니다. 자, 오늘은 오천항으로 왔습니다. 오천항. 오늘 날짜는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. 어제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비가 좀 와가지고 취소가 될 줄 알았는데, 그래도 다행히 취소는 안 되고 좀 출항 시간만 조금 늦춰졌습니다. 원래 한 여섯 시 정도 출항을 하는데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에 이제 바람이 좀 죽으면 출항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올해 첫 갑오징어 낚시 열심히 가봅시다. 나폴리오가 어딨노? 어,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. 지금 지금 배를 몇 개 넘어야 돼요. 한 네 개 정도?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에이, 무거워. 아휴, 먹물 자국 봐라. 아이고. 자, 왔습니다. 자, 오늘 탑승할 나폴리 칠 호. 이제 구월 한 중순 이후부터 이제 갑오징어 전문으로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갑이 배 찾다가 자리가 있길래 한번 예약을 해서 와봐, 와봤습니다. 지금 꾸준히 이제 조황 올라오는 걸 봤는데 많, 많이 잡을 때는 한 백 마리씩도 나오긴 하더라고요. 갑이가 평균 한 사오십 마리 정도 나오고, 오늘 좀 바람도 좀 불고 비가 많이 왔던 터라 조과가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하지만 한번 재밌게 낚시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허, 이렇게 돼 있구만. 어, 뒷자리가 굉장히 편해 보이네. 이 배는 십팔 인승 배입니다. 십팔 인승. 자, 일단 채비는 지금 이제 단차 십오, 십오 맞춰서 가지줄 채비 해왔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아낙스 챔프 엘제이 티탄 씨 백팔십 릴은 아폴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뽕돌하고 에기 단차는 뽕돌보다 바늘이 살짝 위로 올라오게 딱 단차 맞췄습니다. 어, 지금 처음 이제 에기는 국방색 사용할 겁니다. 국방색. 어제 이제 비가 온 뒤로 이 바닷물을 보시면은 굉장히 탁해요. 그래가지고 어두운 색상에 이제 축광이 되는 에기를 한번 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기는 지금 꼬마 에기 국방입니다. 국방. 요즘 요것도 되게 굉장히 잘 먹는다고 합니다. 이거 반응 어떨지 한번 볼게요.
십육 번 임규섭 씨, 십칠 번.
자, 원래 채비를 이제 단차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썼는데 오늘 만조가 일곱 시였어요. 근데 지금 이제 현재 여덟 시 넘어서 출항을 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포인트 도착하고 하면은 이제 한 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 시 반 정도가 될 것 같아서 가지줄 조금 이제 길게 쓰려고, 써보려고 합니다. 물살이 이제 조금씩 이제 빨라진 시간대라 아예 미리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. 채비는 이제 한 삼십, 단차는 삼십. 아직도 출조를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현재 시간 여덟 시. 오늘 기상이 좋지 않아 가지고 여덟 시에 이제 출항합니다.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가봅시다. 이제 첫 포인트는 삽시도 포인트로 왔습니다. 자, 채비 단차 뽕돌보다 살짝 위로 오게. 바람이 미쳤어. 자, 첫갑이 올라옵니다. 내리자마자 첫갑이. 입질이 되게 약아요. 어우. 공, 공, 공. 안 올라와요. 오케이. 아, 좀 작은가 보다, 얘는. 헤헤, 작다. 자, 작은 놈들은 이따 다 놔줄 거예요. 왔어요. 우! 자, 국방색에 또 한 마리. 공, 공. 안, 안 올라와요. 자, 사면타. 뭐, 낚싯대를 뭐, 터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막, 굳이 뭐 낚싯대 털지 않아도 잘 물어줍니다. 자, 아, 이쪽은 사이즈가 좀 작다, 근데. 좋아요.
오케이. 자, 이십 마리째 올라옵니다. 오, 수심이 깊어졌어. 어, 사이즈 괜찮다. 먹물 싸. 그렇지. 열한 시에, 자, 이십 마리. 구, 구, 구. 액션 주고, 또, 쿵, 쿵, 쿵. 안 올라와요. 히트. 자, 사십 마리 채웠습니다, 지금. 에이야. 자, 배를 잡으면 먹물을 안 씁니다. 자, 현재 시각 세 시. 세 시에 육십삼 마리 돌파했습니다. 호호. 어, 이번엔 가비 같습니다. 무게가 까비야, 까비. 그렇지. 자, 국방색 에기에 육십사 마리째. 자, 안 땡겨 올라와서 후킹 했어요. 이 연타. 이 연타, 이 연타. 아, 근데 바람 엄청 분다, 오늘. 와, 사이즈 봐. 사이즈 제일 크다, 오늘.
오, 사이즈 좋다.
이야, 얘는.
완번이 완번.
와. 대박. 사이즈 엄청 크, 엄청 크죠? 우와. 아, 아깝다. 아, 팔십삼 마리. 삼, 사십 분 동안 거의 한 마리도 못 잡아가지고 백 마리를 못 채웠습니다. 한 세, 한 세 시간 늦게 출조한 것 치고는 그래도 팔십삼 마리 딱 준수하게 잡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잡웅입니다. 저희 시넥스 코리아 참수평 꼬마에기 이제 대표님께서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해주셨습니다. 원래는 이제 에기를 한 세 개, 네 개씩 드리려고 했는데 대표님께서 통 크시게 인당 열 개씩 드리자고 또 쿨하게 또 말씀하셔가지고, 이벤트 진행 방식은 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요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제가 이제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꼬마 에기 국방색, 제가 이번에 갑오징어 장원했던 에기 이거 하나로만 낚시를 해가지고 장원을 했습니다. 이벤트는 두 분을 선정하여 자, 시넥스 코리아 참수평 꼬마 에기 국방색을 두 분께 각 열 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벤트 참여 방법 되게 굉장히 쉽습니다. 그냥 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, 자, 구독 안 눌러, 안 눌려 있으시면 자, 이벤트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. 이벤트 발표는 자, 시월 구일날 한글날 제가 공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댓글 이쁘게 적어주시는 분께 시넥스 코리아 참수평 꼬마 에기 국방색 열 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이벤트랑 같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